여러분, 요즘 암호화폐 기사 보면 진짜 악재밖에 안 보이죠? 그러니까 야, 이 시장 계속 가는 게 맞나? 이런 생각 드는 거 너무 당연해요. 근데 진짜 포인트는 그게 아닙니다. 악재가 이렇게 쏟아졌는데도 차트가 안 무너졌다, 재료까지 살아있다, 이게 지금 가장 강한 신호예요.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을 위험보단 오히려 기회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제부터는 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. 여러분이 실제로 어디서 대응해야 하는지 이 자리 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mainnet 준비 속도입니다. 하루에 칠십칠만 개씩 매핑이 진행되고 있다는 건 이 프로젝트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 testnet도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브이 이십삼 프로토콜까지 고급 단계 테스트 중이고요. 이 정도면 보통 시장이 좋을 때 내놓을 만한 진척인데 파이코인은 하락장에서도 그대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분위기에서 생태계 확장도 동시에 진행되고 있다는 게 진짜 핵심이에요. 덱스 나오고 토큰 생성 기능도 준비되고 있고 에이아이 프로젝트랑도 손잡고 있고 앱 스튜디오 기능까지 업그레이드 되고 있잖아요. 이건 그냥 기다려주세요가 아니라 우린 이미 생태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라고 보여주는 수준입니다. 더 특이한 건 사용자 유입이에요. 대부분 프로젝트는 지금 신규 유저가 줄고 빠지는 시장인데 파이코인은 케이와이씨 시스템 업그레이드 하면서 오히려 유저가 더 들어오고 있습니다. 하락장에서 유저 늘어나는 프로젝트요, 진짜 손에 꼽습니다. 거래량도 갑자기 크게 터지고 고래 매수까지 포착되는 건 결국 내재 가치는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시장이 느끼고 있다는 거고요. 그래서 파이가 특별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다들 멈추는 시장에서 이 프로젝트는 계속 전진하고 있다는 것. 하락장에서 가격 말고 기반이 커지는 프로젝트는 결국 시장이 돌아섰을 때 가장 먼저 튀어오릅니다. 이건 시장 사이클에서 거의 패턴처럼 반복된 일이에요. 파이가 지금 보여주는 흐름은 지금 당장 대박이 아니라 시장 들어올 때 진짜 차이를 느끼는 전형적인 움직임입니다. 여러분, 차트 보시면 딱 느껴지죠? 파이코인이 이일 이삼 자리에서 아래꼬리 정확히 찍고 바로 박스권 재진입했습니다. 이거 우연 아닙니다. 이 타이밍에 눌러놨던 이 매도 압력을 그대로 벗겨냈어요. 이건 단타 흔들기가 아니고 시간 두고 들어오는 주체들이 방향을 잡으려고 들어온 흐름입니다. 그래서 지금 반등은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수급이 의도적으로 방향 만드는 구간에 더 가깝습니다. 자, 이제 시나리오 아주 간단해요. 일 차는 영 점 이삼육공 재도전. 여기서 거래량 붙으면 중기선까지 바로 열립니다. 이 순간부터는 단타가 아니라 조금 길게 들고 가도 되는 흐름이 돼요. 지금 위치 자체가 시총이 가벼워서 매수세 조금만 붙어도 양봉이 길게 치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힘 한 번만 들어오면 그림 확 바뀝니다. 그리고 매집 흔적도 선명합니다. 시장이 불안할 때 세력은 오히려 저점에서 가져간다고 했잖아요. 남들 겁먹고 던질 때 받아놔야 올릴 때 본인들이 먹을 구간이 생기죠. 그래서 이런 하단에서는 갑자기 양봉 두 개 연속 뽑히는 게 전혀 이상한 패턴이 아닙니다. 자, 결론 깔끔하게 정리합니다.
이십일 이십삼 지키면 반등 시나리오 그대로, 여기 무너지면 정리, 지켜주기만 하면 이삼육공 일 차, 거래량 붙으면 자연스럽게 중기 추세까지 확장. 즉 지금 구간은 위험보단 기회 쪽이 훨씬 더 열려있는 자리예요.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었죠? 이십일 이십삼 위에서 종가 나오면 단기 돌파 캔들 나온다. 그대로 나왔습니다. 거래량 붙고 바닥 다지고 약 십 퍼센트 수익 구간도 깔끔하게 나왔죠. 제가 이렇게 단기로 방향 먼저 잡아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. 여러분 계좌가 괜히 털리지 않게 하려고. 이 차트 완성 전에 들어가면 이 먹을 자리도 손절 자리로 바뀌는 거 진짜 흔합니다. 그리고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. 지금부터는 여러분 수익이랑 직접 연결되는 부분이에요. 어디서 사야 하고 어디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지 이 타이밍 하나만 잡아도 계좌 흐름 확 달라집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실제로 쓰는 실전 매매 타이밍 공식 일 분 만에 바로 이해되게 정리해드릴게요. 집중해서 들어보세요. 지금 이 화면 보시는 분들 제가 한 가지만 딱 물어볼게요. 지금 매매가 잘 되고 있나요? 이 질문에서 바로 갈립니다. 잘 되고 있으면요, 이런 영상 안 보러 와요. 근데 보고 계시다는 건 솔직히 말해서 계좌가 답답하거나 불안하거나 뭔가 잡히지 않는 구간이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조금 세게 공개하는 겁니다. 지금 보이는 이 그림자 일 차, 이 차 지표, 이거 제가 장난으로 만든 게 아니라 칠 년 동안 실전에서 써온 핵심 매매 원리, 진짜 제 매매의 뼈대예요. backtest가 아니라 실전 기준 승률 팔십구 점 이 퍼센트, 오만 원으로 스타트해서 한 달도 안 돼 이백만 원 넘어간 게 바로 이 원리로 만든 지표입니다. 수익률 사천사십 퍼센트, 뭐 허풍으로 들리실 순 있어요. 근데 진짜로 움직여요. 이건 써본 사람이 제일 잘 압니다. 그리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 아세요? 이 지표가 모르면 손해인 지표이기 때문입니다. 어? 이거 내가 알았으면 이 구간 안 들어갔네? 이 신호 하나 때문에 손익 자체가 달라지네? 써보면 바로 느껴져요. 특히 중요한 게 뭐냐면요, 누가 써도요 실전에서 바로 적용되도록 설계했다는 거예요. buy 표시, 매수, 셀 표시, 매도, 그냥 이거예요. 그리고 신호 놓쳐도 다시 재형성되니까 아씨 타이밍 놓쳤네, 이런 스트레스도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이 다음이에요. 이 지표 이번 달까지만 무료입니다. 이번 달 이후에는 계속 무료로 둘 필요가 없어요. 제가 굳이 열어놓는 이유는 하나, 지금 영상을 보는 분들한테만 초기 사용자 데이터를 받고 싶어서예요. 그래서 조건도 없고 비용도 없고 그냥 딱 한번 써보면 끝. 근데 이거 진짜 지금 아니면 못 받습니다. 무료로 열어두면 나중에 관리가 안 돼요. 그래서 이번 달 시청자까지만 열어놓고 이후엔 바로 닫습니다. 받는 방법은 진짜 간단합니다. 지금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시면 이 파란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. 이 링크 들어가서 파이 딱 두 글자만 남기시면 끝입니다. 그리고 좋아요는 이번에 딱 하나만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이 눌러주신 이 한 번이 제가 이 지표 더 발전시키고 영상도 제대로 만드는데 진짜 큰 힘이 됩니다. 혹시 더보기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도 링크 걸어 둘게요. 어디든 편한 곳으로 들어가서 똑같이 파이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만약 이것조차 헷갈리거나 귀찮으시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구육이칠에 삼이공오 번호로 그냥 문자로 파이라고 보내셔도 됩니다. 구독자분들한테만 드리는 이벤트라 이번엔 꼭 놓치지 마시고 챙겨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